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그 영국의 아, 위대한 소설가이자 그 시인인 아, Thomas Hardy에 대해서 에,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예, 그 Thomas Hardy는 천팔백사십 년에 아, 도셋, 에, 이제 그 그의 작품에서는 이제 웨섹스라고 이렇게 표현이 된 그 도셋의 지방의 아, 하이어 보캠프튼이라는 곳에서 이제 천팔백사십 년에 태어났습니다. 이제 그의 아버지는 그 석공이었죠. 그래서 이제 좀 일반 그 농부들보다는 예, 경제적으로는 조금 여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디도 이제 그 건축에 관련해서 예, 말하자면 이제 어떤 견습공 이런 생활도 좀 해봤는데요. 에, 이제 그 하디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농촌 생활, 예, 영국의 농촌을 배경으로 한 이런 작품들을 에, 썼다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, 에, 이제 그 개인적으로는 어떤 음악 같은 거에도 이렇게 에, 좀 조예가 있었다고 할까. 예, 그리고 이제 에, 뿐만 아니라 음, 어떤 그 농촌 생활이니까 양측이라든지 혹은 예, 목장에서 그 우유, 젖소의 예, 우유를 짜는 그 여자 인부들이라든지, 아, 심지어 그 어떤 밀수꾼들에 대한 에, 그런 <laughs> 내용들도 에, 잘 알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에, 보여집니다. 또 실제 작품에서 에, 그러한 내용들이 에, 소재로서 이제 등장을 하고요. 자, 오늘 그 이제 출판은 그 Wordsworth Classics에서 에, 사에서 이제 출판을 했는데, 어, Wessex Tales라고 해서 그 일곱 편의 그 단편 소설이 담겨 있습니다. 그래서 에, 이제 분량은 조금 아주 짧은 것도 있고 거의 뭐, 에, 소설 정도의 분량이 되는 것도 있는데, 에, 오늘은 이제 그 내용까지는, 에, 안 보고요. 에, 그 일곱 가지의 그 제목만 한번, 에, 간단하게 훑어보겠습니다. 아, 첫째로는 이제 The Three Strangers라고 되어 있는 단편이 있고요. 아, 두 번째는 A Tradition of eighteen hundred and four라는, 에, 작품이 있습니다. 일단 그냥, 에, 타이틀만 한번 읽고 지나가겠습니다. 셋째는 The Melancholy Hussar of the German Legion. 네.
에, 요거 보시면은 이제 그 비비씨에서 에, dramatize 된 그런 내용들을 아마 어, 유튜브에서 검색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다음에 The Withered Arm, 이것 역시 어, 뭐 비비씨 아까 말씀드린 어, 유튜브에서 예, 영상 어, 볼 수 있습니다. 그다음에 Fellow Townsman, 예, 이것도 마찬가지로 볼 수가 있고요. 어, 요거는 이제 좀 분량이 그 거의 뭐 novel 수준에 이르는, 물론 그보다는 물론 좀 짧습니다만은 예, 그냥 단편보다는 좀 양이 많습니다. 그 다음에 Interlopers at the Neck, 네, 이것도 예, 분량이 꽤 어, 많이 어, 많은 분량을 갖고 있는 이러한 단편 소설입니다. 다음에 The Distracted Preacher라는 또 단편이 있어요. 네, 그래서 에, 전체 일곱 개의 단편 소설로 되어 있는데, 에, 이제 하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, 처음에 시를 쓰고자 했었는데 그게 이제 출판이 잘 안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에, 소설로 어, 이제 뭐 소설을 이제 쓰게 돼 있는데, 에, 소설에서 굉장히 좀 많은 그 인기를 얻었고 또 약간 센세이션 <laughs> 또 이렇게 해서 이제 에, 나중에는 이제 소설을 또 쓰는 걸 중단하고 아, 시를 쓰게 되는 예, 이런 에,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. 아, 뭐 단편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큰 주목을 에, 받을 수 있는 작품들이 아니다라고도 볼 수가 있지만, 에, 그래도 에, 이 Wessex Tales를 통해서 에, 우리가 그 하디의 어떤 에, 작품 세계에 대해서 에, 어떤 분위기라든지 에, 그의 어떤 소재 이런 것들은 에, 한번 짧은 시간에 에, 충분히 그래도 음미해 볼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, 일단 이 작품을 에, 에, 소개를 해드렸고요. 에, 다음 영상에서부터는 이 단편들, 일곱 개의 단편들에 대해서 에, 하나씩 이렇게 에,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에, 뭐 같이 한번 감상해 보시고 에, 이렇게 비비씨에서 영상으로도 예전에 제작이 됐던 것들은 한번 영상을 같이 보시면은 예, 작품을 연상하면서 또 영상을 대하면 좀 더 실감나게 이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지 않을까, 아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예, 다음 시간부터 개별 작품을 같이 감상해 보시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영상 보시고 예, 마음에 드시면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